안녕하세요. 연수구 자원봉사센터와 함께하는 그린 36 작전 V 슬기로운 기후생활 그린포장 프로젝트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지구를 아프지 않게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우리 모두의 작은 실천이 모여 건강한 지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구온난화는 정확히 무엇일까요? 지구온난화는 말 그대로 우리 지구 표면의 평균 온도가 점점 뜨거워지고 올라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마치 지구가 땀을 뻘뻘 흘리며 너무 뜨거워 하고 힘들어하는 모습과 같죠. 단순히 더워지는 것을 넘어 기온 상승은 땅과 물속 생태계를 변화시키고 바닷물 높이를 올려 해안선까지 달라지게 하는 심각한 문제들을 일으킵니다. 그렇다면 우리 지구를 이렇게 아프게 하는 지구온난화는 왜 일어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주요 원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바로 대기오염입니다. 공장 굴뚝에서 뿜어져 나오는 시커먼 연기 보이시죠? 이 연기 속에는 석탄이나 석유 같은 화석연료를 태울 때 발생하는 아주 해로운 가스들이 가득합니다. 이런 유해가스들이 대기 중으로 배출되면서 지구온난화를 가속시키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두 번째 원인은 토양오염입니다. 무분별하게 버려진 산업 폐기물이나 우리 생활에서 나오는 쓰레기들이 땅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허가 없이 버려지는 불법 폐기물들은 토양뿐만 아니라 지하수까지 오염시켜 심각한 환경 문제를 일으키죠. 이렇게 함부로 버리는 행동은 절대 안 됩니다. 세 번째는 중금속 오염입니다. 공장에서 배출되는 폐수나 산업 폐기물에는 카드뮴, 납 같은 유해한 중금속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중금속들이 정화되지 않고 하천으로 흘러들어가면 강과 바다의 생물들을 병들게 하고 결국 우리에게까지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수질 오염입니다. 공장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에서 무심코 버리는 쓰레기와 생활하수, 그리고 산업단지에서 나오는 낡은 폐수들이 강과 바다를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깨끗해야 할 물이 오염되면 물에 사는 생물들이 죽고 결국 우리 식수원까지 위협받게 됩니다.
우리 주변의 물을 깨끗하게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오염원들 중에서도 지구온난화의 가장 주된 원인은 바로 인간 활동으로 인한 온실가스 배출 증가입니다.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와 같은 온실가스들이 대기 중에 너무 많아지면서 지구를 뜨겁게 감는 담요처럼 작용하는 거죠. 화석연료를 태우는 것뿐만 아니라 공장 활동, 농업, 그리고 숲을 마구 파괴하는 산림 파괴도 온실가스 배출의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무분별하게 늘어나는 플라스틱 폐기물은 생산 과정에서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버려진 후에도 환경에 큰 부담을 주며 지구온난화를 극속도로 빠르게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했던 온실가스, 그 중에서도 탄소는 지구의 온도를 높이는 주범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지난 120년 동안 탄소 배출량이 얼마나 급격하게 증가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1900년에는 30억 톤 수준이던 탄소 배출량이 2020년에는 무려 340억 톤으로 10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이처럼 탄소 배출량이 늘어날수록 지구의 온도도 함께 무섭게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이 데이터는 우리에게 현재의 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우리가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여기 우리 각자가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째, 음식물 쓰레기를 20% 줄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일회용 컵 대신 텀블러를 사용하고, 셋째, 실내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넷째, 가까운 거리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걷는 습관을 들이고, 다섯째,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에 대기 전력을 차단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재활용품을 올바르게 분리 배출하는 것은 환경보호의 기본입니다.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1인당 1톤의 온실가스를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의 노력과 더불어 우리 연수 구자원봉사센터도 지구를 살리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린 상륙작전 V를 통해 환경교육과 분리 배출, 환경정화 활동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으며 슬기로운 기후생활 캠페인을 통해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환경보호 활동들을 안내하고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활동은 온라인으로도 참여 가능하여 누구나 쉽게 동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슬기로운 기후생활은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을 하는 걸까요? 첫째, 그린숲입니다.
내가 키우는 반려식물을 자랑하고 인증하는 활동으로 식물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공기를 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기후 미식입니다. 직접 만든 채식 위주의 건강한 식단을 인증하는 것으로 육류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셋째, 그린 소비자입니다. 버리지 않고 재활용품을 활용한 업사이클링 사례를 공유하는 활동입니다. 넷째, 자원 순환 리더십입니다. 병뚜껑 같은 작은 플라스틱도 버리지 않고 모아 재활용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는 탄소는 buy, 그린은 buy입니다. 거리에 버려진 담배꽁초나 쓰레기를 줍는 활동으로 깨끗한 환경을 만드는 데 동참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탄소 중립입니다. 페트병뿐만 아니라 다양한 플라스틱을 올바르게 분리 배출하여 탄소 배출을 줄이는 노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바로 이번 슬기로운 기후생활의 새로운 프로젝트인 그린포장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럼 그린포장 프로젝트가 정확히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이 프로젝트는 신문지 재활용을 통해 환경을 보호하는 활동입니다. 읽을 때는 너무 좋지만 한번 보고 나면 쓰레기로 전락하는 신문지들. 이러한 신문지들이 예쁜 쇼핑백으로 변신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버려질 신문지에 새 생명을 불어넣어 환경을 살리는 멋진 활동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신문지 쇼핑백일까요? 신문지는 가볍고 우리 주변에서 구하기 쉬우며 무엇보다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신문지 재활용은 나무를 보호하고 탄소 배출을 감소시키는 데 크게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신문지로 환경 보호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1톤의 신문지를 재활용한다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놀랍게도 대기 오염을 74% 절감하고 수질 오염을 35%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려 30년생 나무 17그루를 절약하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신문지 재활용은 환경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이 그린 포장 프로젝트에는 어떻게 참여할 수 있을까요? 이 프로젝트는 비대면 온라인 봉사활동으로 진행됩니다. 전국 어디서든 누구나 언제든지 참여할 수 있으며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원하는 때에 봉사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을 수강하고 과제를 수행한 후 결과물을 제출하면 봉사 시간을 2시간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과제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자세히 안내될 예정이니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그렇다면 이제 신문지 쇼핑백을 만드는 방법을 같이 배워볼까요? 영상을 보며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이제 신문지 쇼핑백 만들기를 위한 준비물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재료인 신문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신문지를 자를 수 있는 가위, 종이를 붙일 때 사용할 딱풀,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이를 고정할 스테이플러를 준비해주세요. 이 네 가지 준비물만 있으면 멋진 신문지 쇼핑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신문지 쇼핑백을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 단계는 봉투 만들기입니다. 먼저 신문지 3장을 그림과 같이 가지런히 겹쳐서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겹쳐야 쇼핑백이 튼튼해집니다. 준비된 신문지의 열린 부분을 8cm에서 10cm 정도 접어주세요. 사진에 보이는 빨간 점선처럼 깔끔하게 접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금 접었던 선에 맞춰 신문지의 열린 부분을 딱풀로 단단히 붙여주세요. 꼼꼼하게 붙여야 쇼핑백이 벌어지지 않고 잘 고정됩니다. 이제 신문지의 반대편 이음새 부분도 두 번째 단계에서 접었던 것과 똑같은 높이로 접어주세요. 양쪽이 대칭이 되도록 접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쇼핑백의 바닥이 될 부분을 10cm에서 13cm 정도 접어주세요. 이 부분이 쇼핑백의 안정적인 바닥을 만들어줄 거예요. 전 단계에서 접었던 선을 중심으로 양쪽을 삼각형 모양이 되도록 접어줍니다. 마치 종이 접기를 하듯이 깔끔하게 접어주세요. 이제 그림과 같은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잘 접어주세요. 양쪽 삼각형이 서로 맞닿아 깔끔한 바닥 형태를 이루도록 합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단계에서 접었던 선에 맞춰 쇼핑백의 바닥 부분을 단단히 만들어주세요. 이 부분이 쇼핑백의 형태를 잡아주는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이제 쇼핑백 바닥을 단단히 고정하기 위해 풀칠을 할 차례입니다. 그림에 붉게 표시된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의 딱풀을 꼼꼼히 발라주세요. 붉은 부분은 나중에 접힐 부분이므로 풀칠하지 않습니다. 풀칠이 끝났다면 그림과 같이 접어서 쇼핑백 바닥을 단단히 붙여주세요. 이로써 쇼핑백의 안정적인 바닥이 완성됩니다. 이제 쇼핑백의 옆면을 만들어 볼까요? 두 번째와 세 번째 단계에서 접었던 선들을 바탕으로 쇼핑백의 옆면 틀을 그림과 같이 접어주세요. 이 선들이 쇼핑백의 모양을 잡아주는 기준이 됩니다. 쇼핑백의 입구 부분을 15cm 정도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 부분은 쇼핑백의 마감과 손잡이를 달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12번째 단계에서 접었던 선을 따라 쇼핑백 안쪽으로 깔끔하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쇼핑백의 입구가 더욱 단정해지고 튼튼해집니다. 이제 봉투의 기본 형태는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쇼핑백의 손잡이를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 단계는 손잡이 만들기입니다. 먼저 신문지 1장을 그림과 같이 반으로 길게 접어서 준비해주세요.
방금 반으로 접었던 신문지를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손잡이가 더욱 튼튼해집니다. 손잡이가 충분히 튼튼해질 때까지 첫 번째와 두 번째 단계를 반복해서 접어주세요. 원하는 두께가 될 때까지 여러 번 접을 수 있습니다. 이제 완성된 손잡이 대가 풀리지 않도록 스테이플러를 사용하여 양 끝을 단단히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손잡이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의 과정을 반복하여 손잡이 대를 총 2개 만들어주세요. 쇼핑백 양쪽에 하나씩 달아야 하니까요. 이제 쇼핑백 봉투와 손잡이 모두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봉투와 손잡이를 연결하여 멋진 쇼핑백을 완성할 차례입니다. 먼저 만들어둔 봉투의 입구 안쪽에 손잡이 대를 넣고 스테이플러를 사용하여 단단히 고정해주세요. 양쪽 손잡이를 모두 같은 방법으로 연결합니다. 짜잔! 드디어 여러분만의 특별한 신문지 쇼핑백이 완성되었습니다. 버려질 신문지가 이렇게 멋지고 실용적인 쇼핑백으로 재탄생했네요. 정말 뿌듯하지 않나요? 자, 이제 그린 포장 프로젝트의 과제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과제는 바로 지금 여러분이 시청하고 계신 본 교육 영상 시청하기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다음 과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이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두 번째 과제는 신문지 쇼핑백 3개 만들기입니다. 오늘 배운 방법을 활용해서 신문지 쇼핑백을 직접 3개 만들어주세요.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환경 보호에 동참하는 의미 있는 활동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과제는 무엇일까요? 이제 곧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 과제는 직접 만든 신문지 쇼핑백 사용 사진 찍기입니다. 여러분이 만든 쇼핑백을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2장 이상 사진으로 찍어주세요. 예를 들어 장을 보거나 물건을 담는 모습 등 다양하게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 사진들은 여러분의 소중한 환경보호 실천을 증명하는 자료가 될 것입니다. 오늘 슬기로운 기후 생활 그린 포장 프로젝트 신문지 쇼핑백 만들기 교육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모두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모여 지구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연수구자원봉사센터는 여러분의 환경보호 활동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